이제 딱 일주일 합종연횡 정치학. 제가 직접 저희 돌직구쇼의 전매특허 대형 미디어홀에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최신 여론조사 결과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거실에서 편안하게 TV를 통해서 이 큰 스크린에서 시원한 여론조사 결과 보시면 됩니다. 자, 앞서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이 질문 드렸죠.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결렬 통보가 과연 안철수 후보에게 유리했을까? 윤석열 후보에게 불리했을까? 아니면 그 반대였을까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자, 단일화 결렬 전과 단일화 결렬 후 여론조사 결과 양옆에 준비되어 있고 변화가 분명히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단일화 결렬 전부터 보시면요. 이재명 후보 34.9, 윤석열 후보 36.5로 매우 박빙의 여론조사였습니다. 심상정 3.1, 안철수 8.5, 안철수 8.5. 자, 그때 주말 안철수 후보가 딱 중간에 서 있겠어요. 윤석열 후보에게 단일화는 없다라고 단일화를 내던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 문자도 공개하고 안철수 후보는 문자 폭탄을 주면서 이런 짓거리라고 목소리를 높였던 중대한 정치 사건이 있었죠. 그 이후에 실시된 여론조사 결과 여기 있습니다. 단일화 결렬 후 이재명 후보 34.1, 윤석열 후보 44.1, 심상정 2.0, 안철수 7.8. 오히려 단일화가 어그러지고 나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은 올랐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떨어졌다는 겁니다. 아, 물론 이 두 가지 여론조사가 같은 기관이지만 시점이 달랐다. 그리고 의뢰한 언론사가 달랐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두사 소장님, 단일화 결렬의 여파가 뭐 어떤 겁니까?
네. 정권 교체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단일화가 결렬됐는데 같은 조사기관에서 실시한 조사 결과니까 단일화 결렬 이후에 정권 교체 지지층들이 더 뭉쳤다, 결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조사 결과를 보면 이재명 후보는 거의 비슷해요.
예,
똑같아요. 그런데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만 변화가 있거든요.
올랐어요.
그렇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조금 빠지고 심상정 후보도 살짝 빠지고 윤 후보의 지지율이 올라갔다. 그 얘기는 다른 이유보다는 역시 중도층에도 보수 성향의 중도층이 있거든요. 그리고 정권교체 여론을 희망하고 또 추구하는 유권자들도 있는 것이고 이들이 이제 단일화 결렬 이후에 윤석열 후보 쪽으로 결집했다라고 봐야죠.
예, 오차범위 바뀌죠. 단일화 결렬 후에는 이재명 후보와의.
그렇죠. 예.
그러면 얼핏 이 지금 배 소장님의 분석을 들으면 단일화 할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그런데 또 다릅니다. 왜냐하면 또 단일화가 가지고 있는 건 지지율의 영향뿐만이 아니거든요. 상징적인 효과, 안철수 후보까지 또 껴안는다. 그래서 여기 전주혜 의원 나와 계시지만은 단일화 가능성 계속 열어두고 있는 거죠. 아니 지지율이 이 정도 높게 나오면 선을 뭐 확 그어버려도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이유는 뭐냐? 이번 선거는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알 수 없어요. 지지율은 이렇지만 투표자들이 지지자들이 가서 찍어줘야 최종 결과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끝까지 안심할 수 없는 선거가 되기 때문에 지지율도 지지율이지만 심리적 요인, 상징적 요인, 그래서 안 후보까지 더 껴안았을 때 단일화 이상의 파괴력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 보면 단일화 결렬 전에는 지지율이 8.5였어요. 그런데 단일화 결렬을 통보하고 난 후 7.8로 소폭 줄었어요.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손해본 거네요.
뭐 글쎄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또 지지율이 주춤하긴 합니다. 위축되겠죠. 단일화에 대한 비판도 지금 아유 뜨거워 이러면서 뭐 <laughs> 휴대폰 문자 폭탄이 오니까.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안 후보로서는 계속해서 본인이 완주했을 때 얻는 정치적 이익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단일화가 무산된 것에 대해서 안 후보의 입장은 내 책임이냐, 윤석열 후보나 또는 국민의힘에서 특히 이준석 대표가 너무 감정의 골을 깊게 한 게 원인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지지율은 위축됐지만 대선 이후의 정치적인 또 미래, 정치적인 또 계획 등을 생각한다면 뭐 이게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고 안 후보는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여론조사에서 혹시 그것도 나옵니까, 배 소장님? 단일화 결렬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것을 두고 지금 윤석열 후보, 안철수 후보가 공방을 벌이고도 있잖아요. 강도는 조금 달라요. 안철수 후보는 이런 짓거리라고 하면서 단일화 결렬의 책임은 이쪽에게 있다라고 하고, 윤석열 후보는 계속 기다리고 있겠다라고 하지만 주변의 측근들은 문자 메시지와 협상 일정까지 다 공개하면서 저쪽에게 단일화 책임이 있다라고 서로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이 같은 여론의 변동이 국민들이 단일화 결렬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한다라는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아, 이건 조사할 필요가 없죠. 이건 뭐 안 봐도 비디오죠.
비디오다.
왜냐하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안 후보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고, 또 중도층이나 국민의당 지지층 많지는 않지만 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 볼 때는 이거 윤석열 후보의 책임인데 이렇게 생각하겠죠.
대체적으로.
그렇죠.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꼭 그렇지는 않지만 대체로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네.
두 번째 여론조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단일화는 필요하다? 필요 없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야권 후보 단일화 필요성, 여러분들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적어도 이 여론조사에서는 필요 없다라고 응답한 쪽이 51.2%, 단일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한다라고 응답한 분이 40.5였습니다. 서울경제학 칸타코리아의 여론조사 결과인데 예전에 단일화의 필요성에 대한 여론조사 했을 때는 단일화 필요하다가 뭐 이만큼 나왔었는데 단일화 결렬 이후죠?
그렇죠.
27일에서 3월 1일간이니까 야, 단일화 필요 없다가 더 많네요.
상황적 인식이죠. 그러니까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보름 전만 하더라도 상황을 볼 때는 단일화 해야 되거든. 그럴 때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보수 진영에서도 대부분 단일화야 해야 돼. 안철수 후보를 보쌈이라도 해야 돼. 이게 동아일보의 또 논설이었습니다. 그런데 칼럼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 조사가 27일 3월 1일 실시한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이제는 물 건너 가버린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보수 진영도 사실상 끝났다. 이렇게 되면 필요 없게 됐다. 그런 것 때문에 51.2% 과반 정도로 높아졌다.
51.2% 같은 경우는 과반을 넘었기 때문에 전부 다 국민의힘 지지층만 이렇게 대답했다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에는 또 뭐 중도층도 있을 테고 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도 보니까 에이 뭐 이제 더 이상 단일화 안 되겠네. 끝났네. 이런 판단을 내릴 수 있으니까 이 필요성에 대한 여론 결과가 중요한 것이 그래서 이 조사에서 윤석열 후보 쪽으로 지지층들이 옮겨간 윤 후보가 이재명 후보의 격차를 더 벌린 결과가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오늘 점점 재밌어지는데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을 분석해봤습니다. 언제 동안? 한 달 동안. 변화가 있었어요. 그럼 한 달 동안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어떤 변화를 보였을까? 이게 지금부터 볼 여론조사입니다. 함께 보시죠. 한 달 동안, 한 달 새 안철수 후보의 지지자들 사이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살펴보시죠. 중앙일보 한국정당학회가 의뢰하고 STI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한 달 새 변화. 안철수를 지지했던 지지자 중에 16.7%가 윤석열 후보에게로, 안철수를 지지했던 지지자 중에 7.9%가 이재명 후보에게로, 1.2%가 심상정 후보에게로 변화가 있었다. 배 소장님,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네. 자, 한 달 새에 변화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윤 후보 쪽으로 16.7%, 이 후보 쪽으로 7.9%, 심 후보 쪽으로 1.2%. 갈 사람 갔다는 거예요.
아, 갈 사람 같다.
갈 사람 갔다.
갈 사람은 같다.
그러니까 단일화 논의만 무성했고 실제 단일화가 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철수 후보는 완주한다고도 했지만 또 단일화 가능성은 열어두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완전히 선이 그어지기 전인 27일 이전의 조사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갈 사람은 갔다. 그 이야기는 이제 와서 단일화를 한다고 해도 지지율에 안철수 후보의 지지층들이 옮겨갈 만한 그런 지지층들이 있을 것이냐?
예, 그렇군요.
별로 없다는 거예요. 사실상 우리가 주판화를 튕겨보면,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이미 계산은 거의 끝나 있는 상태다. 이렇게 봐야 돼요.
단일화를 하든 안 하든 지지층의 변화는 별로 없을 것이다. 네 번째 여론조사는 앞서서 배종찬 소장님이 그 큰 목소리로 우렁차게 세 번이나 강조했던 서울, 서울
서울. 네.
여론조사 결과 함께 보시죠. 자, 물론 이 특정 여론조사 결과가 전체 여론조사의 대세일 수는 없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번 다른 여론조사 결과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 하고 있는 이유기도 하지요. 최대 격전지 서울에서 대통령 후보 지지율입니다. 오마이뉴스가 의뢰하고 리얼미터가 실시한 이재명 후보는 31.3%를 서울에서, 윤석열 후보는 44.4%를 서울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심상정 후보는 2.3, 안철수 후보는 9.6입니다. 배 소장님, 서울 어떻습니까?
네. 서울이 지금 접전이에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한 달여 전 또는 한 달 반 전만 하더라도 거의 뭐 두 자릿수 가까운 차이를 보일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바짝 붙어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에서 윤석열 후보 지지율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바짝 추격을 해왔다. 이 이야기는 서울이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기든 지든 격차가 차이가 많이 나서는 안 된다는 거. 두 번째, 이 그래프를 지금 계속 보고 계시는데 안철수 후보의 서울 지지율이 거의 10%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네요.
안 후보가 중요합니다. 여전히 서울에서 안철수 후보의 존재가 중요하다.
예.
노원구의 지역구도 있었고, 그렇다면 여전히 윤석열 후보는 단일화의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안 후보 지지층이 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 이재명 후보가 더 중요합니다. 여기 전재수 의원 계시지만 오늘 두 분 성씨가 똑같아요. 네. 자, 이재명 후보는 네, 이재명 후보는
<laughs> 전주의 전재수? 진짜 TMI다. 예.
서울이 중요하기 때문에 서울, 서울, 서울이죠. 서울이 중요하기 때문에 막판에 안철수 후보에게 더 파격적인 제안을 이재명 후보가 할 수 있느냐, 이 부분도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죠.
예. 그렇군요. 아, 여기에 이게 그게 궁금하네. 배 소장님. 이 24일부터 27일이에요.
네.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 통보, 결렬 통보하기 직전이잖아요.
네.
그 이후에 요 서울 지지율이 어떻게 나왔는지 좀 궁금하네요.
조금 위축됐을 거예요. 그래도 서울은 안철수 후보의 지역구도 있었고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도 하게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이 또 청년 세대가 많기 때문에 안 후보가 다른 지역보다는 경쟁력을 가지는 지역이 서울입니다. 부산보다도 더. 그래서 서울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안 후보에 대한 어떤 태도를 보느냐.
예.
서울, 서울, 서울입니다.
서울이다.
네.
약간 유행어로 미시는 건 아니죠. 우상호 의원이 이 여론조사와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서울에서 이 후보가 4, 5% 뒤지고 있다고 합니다. 들어보시죠.
현재 서울에서 약 4, 5% 정도 뒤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서울에서 4, 5% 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여론조사에서 박빙 상황을 연출하고 있다면 서울에서 이기면 이 선거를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우상호 의원의 어떤 현실 인식도 이 여론조사와 어대충 비슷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양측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